자, 잠시 또 다른 얘기 하겠습니다. 자, 스카이림을 하다 말고 난데없이 다른 얘기 좀 할게요. 제가 진짜 길치예요. 제가 얼마나 길치냐면은 어, 제가 되게 못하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할 수 없는 거 세 가지. 첫 번째는 음치 박치, 음치 박치, 예, 몸치예요. 심지어 몸치예요. 음주 가무 노래 부르는 거 진짜 노래방 가면 저는 왜 이렇게 작아지는 걸까요? 두 번째, 길치. 제가 얼마나 길치냐면은요, 제 길치에 대한 이제 사연 조금 말씀드리면은, 어, 예전에 이제 제가 고향이 부산이에요. 부산에는 서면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서면은 지하차도가 있어요. 서면 지하차도, 지금 이제 서울로 치면은 강남 지하상가, 그 강남 지하차도 지하상가 정도 생각하면 돼요. 서면 지하상가가 있습니다. 즉 이렇게 지하도가 있으면은 양쪽으로 상점이 빽빽히 있는 그런 여러분이 아시는 그냥 그 지하상가예요. 제가 이런 지하상가를 갑니다. 지하상가를 가다가 지하상가를 이렇게 즐겁게 지하상가를 가다가 여기 목이 말라서 편의점에 살짝 들어가요. 그리고 음료수를 사고 담배를 한 갑 사고 껌을 한 통 삽니다. 그리고 나오잖아요. 내가 왔던 곳이 이쪽에서 내가 왔는지 이쪽에서 내가 왔는지 몰라요. 레알. 소름 돋죠. 내가 이쪽으로 가고 가다가 이 편의점을 들어왔는지 이쪽에서 오다가 편의점을 들어왔는지 편의점에 들어갔다 나오는 순간 몰라요. 완전 여기서 헤매요. 멘붕 옵니다. 그럼 좀 가봐요. 좀 가면서 봅니다. 어, 이 가게 내가 이, 이 가게를 내가 봤었나? 어, 이 가게 아까 봤던 것 같아. 아, 내가 아까 이쪽에서 왔었구나. 다시 이쪽으로 걸어갑니다. 예, 정말 심한 길치예요. 마지막 세 번째, 얼굴. 사람 얼굴, 얼굴 기억 되게 못해요. 얼굴치. 남일 같지 않으신 분 있을 거예요. 예. 이런 분들 있어요. 예, 저만 그런 거 아니더라고요. 얼굴치. 사람 얼굴 진짜 기억 못해. 얼마나 기억 못하냐면은 제가 그 뭐냐, 뭐지? 저희 장모님 얼굴도 지금, 장모님 얼굴도 길에서 만나면 몰라, 몰라요. 그 장모님의 집에서 만나면 이분이 장모님이라는 거 알아요. 근데 길에서 만나잖아요? 모릅니다. 사람 얼굴 진짜 기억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름 돋으시죠? 레알, 진심으로. 사람 얼굴을 한 번 봐서는 절대 기억 못하고요. 한 최소한 다섯 번 정도 보면 이제 기억합니다.
한 번, 한 번 봐서는 절대 기억 못해요, 저는. 한 최소 다섯 번 정도 봐주면은 이제 아, 이 사람 한, 어디서 본 사람인데? 이름까지는 기억 못해. 어디서 본 사람인데 정도까지는 기억할 수 있고요. 한 열 번 정도 보면 이제 이름도 기억합니다. 근데 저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이 그런 줄 알았어요, 저는. 아, 진짜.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랑 이런 얘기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어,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어, 그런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우리 마누라 같은 경우에는 사람 얼굴 진짜 기억 잘해요. 어느 정도로 기억 잘하냐면요, 우리 마누라랑 어디 결혼식을 갑니다. 저희 뭐 회사 동료의 결혼식을 가요. 결혼식을 가가지고 누구 처음 만나, <clears throat> 응, 처음 만나는 사람이 있어. 우리 마누라는 처음 만난 거죠. 어, 안녕하세요. 저 식빵님 마, 마누라예요. 이렇게 인사해요. 그리고 한 일 분 정도 이렇게 뭐 짧은 이제 인사한 다음에 헤어졌어요. 그 다음에 한 삼 개월 있다가 얘기를 해요. 삼 개월이, 어, 삼 개월이 지난 다음에, 아, 그 얘기하다가, 아, 그 예전에 우리 결혼식에서 한번 봤던 사람 있었는데, 누구누구라고 혹시 기억나니? 그 사람이 지금 뭐 무슨 일이 있어? 라고 얘기하면은, 우리 마누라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어, 삼 개월 전에 그 누구누구 결혼식에 갔다가 만났던 사람, 그때 왜 그 빨간색 체크무늬 남방 입고 그 뭐냐, 그, 그 뭐지? 그 파란색 랜드로버 신발 신었던 사람 얘기하는 거지? 얼굴 좀 까맣고 안경 썼던 사람 얘기하는 거지? 약간 뭐, 약간 정준하 닮았던 사람? 정확하게 <laughs> 기억하는 거야, 우리 마누라는. 레알 소름 돋으시죠? 나랑 정반대야. 어, 그래서 반했어. 사람은 자기한테 없는 걸 가진 사람한테 끌려요. 본능적으로. 저희 마누라는 저한테 없는 걸 가지고 있어. 이분 최소 셜록. 어, 거짓말이 아니라 레알. 저희 마누라는 사람 만나면은 그거 완전 잘 기억해요. 근데, 어, 저희 마누라도 길치긴 길치예요. 길은 잘 기억 못해요. 공통점. 사람은 공통점이 있어야지 끌리고요. 또 나와 엄청나게 다른 것, 나와는 너무 다른 그런 차이점이 있으면 또 끌려요. 저희 마누라는 저와 길치라는 공통점을 가지면서 저라는 제가 가지지 못한 능력인 사람의 얼굴을 잘 기억하는 그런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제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여자, 너란 여자, 농약 같은 여자. 저희 마누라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공감과 비공감. 그렇죠. 예, 그런 얘기였어요. 여러분들도 어, 좋은 사랑 만나서 예, 오래도록 행복하게 예, 사시길 기원해 드립니다. 대지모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식빵의 축복을 여러분께 드립니다.